가슴 크기가 너무 컸었구나.
자, 만 원만 추가하시면 백발로 기계를 만들 수도 있다.
네, 뭐라고요?
좋아요. 자,
다, 다시 또박또박 얘기해 주세요. 천천히, 천천히 얘기해요.
만 원만 추가하시면 네 발로 기어다니는 에스퍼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좋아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좋아요?
이해했습니다. 그렇게, 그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? 그래야지 잘 들리는데? <clears throat> 아니,
만 원.
이 양반들이 진짜, 아니,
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냥냥거려라.
아니,
이 돌에 넣을게.
아니, 잠깐만, 이거, 아, 아니, 이거 맞아요?
네 발로 기어.
이거, 이거 맞는 거야? 이- 아니, 냥냥,
이런 소리 뺏어갔으면 그 정도는 했지.
냥, 냥냥,
빨리 더 귀엽게 냥냥거려.
냥냥, 냥냥.
더 귀엽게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게 맞나? 냥냥, 냥냥.
깨끗? 우리 에스파냐니? 아유, 그거 이뻐. 철어줄까? 철어줄까, 우리 데스퍼?
냥,
윈테 더 네.
아, 아,
저의 그 탄압만.
냥,
여러분들 전곡 빠지네요.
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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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
이제 일어나. 언제까지 하는 거야, 일어나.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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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깨끗이.